안녕하세요. 오늘은 많은 정부 자금의 가점 중 필수인 연구 전담부서 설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업 초창기 대표님들은 기업 부설 연구소보다는 연구 전담부서를 만들려고 하십니다. 연구 전담부서가 설립이 더 쉽기 때문입니다. 준비물만 있으면 금방 설립합니다. 그럼 5분 안에 설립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. 우선 전담부서 설립 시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건 바로 연구 전담 인력입니다. 인력에 대한 요건은 영상으로 준비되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인력이 준비가 되었다면 서류를 좀 준비를 해야 되겠죠. 서류는 좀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자, 첫 번째로는 기업용 인증서가 필요합니다. 로그인할 때 꼭 필요하고요. 두 번째, 이제 부가세 신고자료, 표준 재무제표라든지 부가세 표준 증명원이라든지 좀 필요하고요. 세 번째로는 중소기업 확인서. 이건 중소기업 현안정보 시스템에서 받으시면 되시는 거고요. 네 번째로는 사업장 도면, 그 다음 조직도, 현판 같은 부분이 있는데 이건 영상을 좀 참조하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 다음에 연구인력의 대학 졸업 증명서, 그리고 4대 보험 가입 증명 등이 있습니다. 자, 준비는 끝났습니다. 자, 그럼 실제로 어떻게 설립하는지 화면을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이버에다가요, 연구 전담부서라고 검색을 하시고요. 쭉 내려오시다 보시면 여기에 rnd.or.kr 여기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. 자, 들어가자마자 이제 이런 내용이 뜹니다. 인적 요건과 물적 요건이 있는데 해당되는 걸 찾으시면 되시는 거고요. 자, 보시면 전담부서는 규모와 관계없이 한 명만 있으면 되긴 합니다. 네, 전담 요원이요. 자, 그럼 누구나 될 수 있는 거냐? 그런 건 아니고요. 대상자는 좀 여기 내용이 다 나와 있긴 한데 가장 간편한 건 자연계열, 학사인 사람이면 되긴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보시면 창업 3년 미만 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대표이사가 연구원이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대표자가 자연계열이 나왔다 그러면 우리가 대신 전담요원이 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자, 이제 설립을 한번 해보면요. 신규 설립 안내에서 설립 신고하기 여기 눌러보시면 전담부서 등록을 해서 이제 절차를 밟으시면 되시는 거고요. 제가 한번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 거 좀 만들어 봤어요. 자, 내용을 들어가시면 기본적인 내용을 좀 작성하시면 되시는 거고요. 네, 활용 동의하시고 여기도 큰 내용이 들어가진 않습니다.
자, 이제 그 주요 업무와 전문 연구 분야, 그러니까 내가 어떤 연구를 할 것인가, 우리 회사가 그 부분을 좀 적어 놓으시면 되시는 부분인 거고요. 이제 연구 과제에 대한 부분, 연구 기간과 개발 비용 좀 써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이 개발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건비도 포함이 되는 부분인 거예요. 이제 인력 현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용을 좀 적어주시면 되시는 부분이긴 합니다. 여기서 이제 그 남자 같은 경우에는 군대를 갔다 왔는지 체크하는 부분도 좀 있고요. 전문 요원 같은 경우에는 학위번호를 좀 적긴 해야 되긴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저희가 다 작성한 다음에 누르시면 연구 시설을 좀 넣어야 돼요. 작성 요령 보시면은 어떤 걸 좀 넣어야 되는지 나와 있긴 합니다. 뭐 책상, 의자 이런 거 안 되는 거고요. 뭐 컴퓨터라든지 좀 우리가 연구 활동에 좀 필요한 그런 기자재를 좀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. 자, 도면도 좀 넣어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키자마자 이렇게 어떻게 만들어 라고 좀 상세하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. 그래서 전담 부서인 경우 현판을 어디에 달아야 되는 부분인 건지, 분리구역인 경우에는 빨간색으로 우리 연구소 전담 부서를 좀 체크해 놓고 이제 사이즈 같은 것도 기입해 놓고 좀 이렇게 작성해라 라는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사진도 좀 첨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어느 방향에서 사진을 찍으라 이런 부분도 좀 있긴 하거든요. 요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럼 여기에 우리가 이제 준비했던 그런 서류들을 집어넣으시면 돼요. 조직도, 도면, 내부 사진, 현판 같은 경우에는 쿠팡에서 10,000원 초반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큰 돈 들지 않고요. 뭐 중소기업 확인서, 사업자 등록증, 사대보험 가입 명부, 졸업증명서, 부가세 증명원 등등등 우리가 준비하는 자료만 집어넣으면 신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잘 보셨나요? 그 남자인 경우는 병역에 대한 증명서가 따로 필요하고 업종별로 추가 요청 서류가 있긴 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준비만 된다면 설립하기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친절하게 사이트 내에서도 동영상으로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세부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어렵다, 시간이 없다, 어디에서 발급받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정부 정책자금의 1번 가점이자 기본인 연구 전담부서에 대해서 안내드렸습니다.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더 궁금해할 만한 주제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